뉴스에 보게 되면 가끔씩 성경 말씀을 인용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세상 사람들도 교회는 다니지 않아도 말씀을 잘 알고 있습니다. 몇 년 전에 어느 그 보수 정당에서 어느 정치인이 뭔가를 잘못했습니다. 그래서 굉장한 비난을 받게 되었는데 그 정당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이렇게 예수님의 말씀을 인용했습니다. 그런 뒤로 한참 뒤에 이번에는 진보 정당에서 어느 정치인이 또 뭔가를 잘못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비난을 받았는데 그쪽 또 진보 진영 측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또 이런 말을 인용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이 말씀은 너무나 유명해서 믿지 않은 사람들도 자주 사용하는 말씀입니다. 교회는 다니지 않아도 사람들이 많이 하는 말씀들이 있는데 그 중에 이런 말씀들이죠. 마음에는 원이로되 무엇이 약하도다? 육신이 약하도다. 오른뺨을 치면 어느 편을 둘러대라? 왼편도 돌려대라. 오른손이 하는 일을 무엇이 모르게 하라? 왼손이 모르게 하라. 어쩜 그렇게 잘하세요? 세상 사람들도 얼마나 잘하는지 교회는 안 나와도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뭐 들이댈 때가 많이 있죠. 그런데 문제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자기 합리화를 시키기 위해서 잘못 사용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렇죠? 오늘 성경에 보니까 사두개인들과 바리새인이 등장합니다. 이 두 사람은, 이 두 계열에 있는 사람들은 서로 앙숙입니다. 섞일 수가 없는 사람들입니다. 이를테면 오늘날로 말한다면 사두개인들은 여당이고 바리새인들은 야당입니다. 그러니 만나면 매일 서로 다투는 겁니다. 사두개인들은 당시에 로마로부터 권력을 부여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 성전 권력을 다 대부분 장악한 사람들이 사두개인들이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대부분 제사장들, 서기관들이 이 사두개파 사람들이었습니다. 반면에 바리새인들은 권력을 부여받지 못했습니다. 권력에서 동떨어진 삶을 살았는데, 그런데 백성들이 누구를 더 존경해, 존경했을까요? 바리새인들을 훨씬 더 존경했습니다. 왜냐하면 바리새인들은 로마로부터 굴복하지 않았습니다. 타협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백성들이 오히려 더 바리새인들을 오늘날로 말한다면 리스펙했습니다. 존경했다 이 말입니다. 훨씬 더 이 사람들을 따라다니며 좋아했습니다. 이 둘 간의 간격은 좁혀지지 않았습니다. 의견도 일치하지 않았습니다. 항상 만나면 무엇을 대고 항상 물과 기름처럼 섞이지 않고 다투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둘이 손을 맞잡았습니다.
어찌된 영문인지 모르겠습니다. 둘이 손을 맞잡고 힘을 합치게 됐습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유가 육 절에 나타납니다. 함께 말씀을 읽어보실까요? 그들이 이렇게 말함은 고발할 조건을 얻고자 하여 예수를 시험함이러라. 누구를 고발하기 위해서? 예수를 고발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예수님을 곤경에 빠뜨리기 위해서 이 사람들이 그날에 힘을 합쳤다는 것입니다. 원수가 힘을 합칠 만큼 그만큼 이 사람들은 절박했습니다. 예수님을 어떻게 하면 고소해서 이 사람을 끌어내릴 것인가? 예수님에 대한 분노가 매우 컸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예수님에 대해서 이토록 미움 감정을 갖고 있었을까요? 그것을 보려면 앞장에 있는 요한복음 칠 장에 있는 말씀을 읽어보아야 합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많아졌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주옥과 같은 말씀을 듣고 많은 사람들이 변화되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다닙니다. 그러다 보니 종교 지도자였던 이 산헤드린 공회에서 사람을 급파해서 보내게 됩니다. 현장에 다녀오라는 것입니다. 너희가 그 설교를 듣다가 만약에 모세 율법에 단 하나라도 어김이 있다면 그 자리에서 즉시로 체포해도 좋다. 현장에서 현행범으로 즉시 잡아오너라. 그렇게 해서 아랫사람들을 보냈다는 겁니다. 그런데 급파되어 온 이 요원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놀랍니다. 이 사람들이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 이 말씀을 듣고 은혜를 받아서 그냥 돌아와 버렸습니다. 마음에 감동을 받았습니다. 이제까지 이렇게 말하는 사람을 본 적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그냥 돌아왔어요. 그래서 이제는 안 되겠다. 우리가 직접 나서야겠다. 그래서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하는 그 현장에 직접 나갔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해서 현장에서 눈을 부릅뜨고 찾아간 것입니다. 언제? 아침이라고 그러죠. 이 사람들이 아침 일찍이 나갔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아침에 성전에 나오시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 시간에 맞춰서 기다렸습니다. 그만큼 예수를 체포하기 위해서 이 사람들이 절박했고 굉장한 계획을 치밀하게 세웠다는 것을 알 수 있겠죠. 그런데 이제는 자신들이 직접 나서다 보니까 조금 더, 더 치밀한 작전을 꾸미게 됩니다. 예수님이 뭔가를 덜커덕 물기를 기다리는데 이 사람들이 미끼를 던져놨습니다. 미끼만 물면 끝나는 거예요. 그 미끼가 무엇이었습니까? 삼 절에 나타납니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음행 중에 잡힌 여자를 끌고 와서 어디에 세웠습니까? 가운데 세웠습니다.
본문의 여자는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붙잡혔습니다. 변명의 여지 없이 사람들의 손에 붙잡혀서 끌려오게 되었습니다. 당장에 자기를 돌로 쳐서 죽이려는 사람들 앞에서 둘러싸여서 이 여인은 얼마나 수치스럽고 죽음의 공포에 떨면서 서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이 장면을 곰곰이 자세히 보면 뭔가가 이상하다는 것을 감지할 수 있습니다. 분명히 교활한 음모가 숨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성경을 보면 참 재미있습니다. 먼저 음행 중에 잡힌 여자라고 하는 이 표현이 뭔가 이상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어떤 남자가 다른 사람들이 금방 알, 들킬 만한 장소에 가서 음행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상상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특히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간음 현장을 덮쳐서 이 여인을 잡아왔다고 하는 것 자체가 지금 이미 벌써부터 계획적이라는 인상을 우리에게 이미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간음하다가 잡혔는데 누가 없습니까? 남자는 없고 여자만 있습니다. 너무 이상하지 않습니까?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간음한 남자는 잡지 않고 여자만 잡아왔습니다. 그러니까 의도적으로 이 여인에게 한 남자가 접근했습니다. 그리고 그 현장을 덮쳤습니다. 그리고 남자는 싹 빠지고 여자만 현장에서 잡혀온 것입니다. 이 여자는 완전한 올가미에 지금 걸려들었습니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여러 번 고소하고 붙잡으려고 했지만 매번 그때마다 실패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이 여자를 미끼로 삼아서 희생양으로 삼아서 예수님을 고소할 거리를 찾게 된 것입니다. 얼마나 사악합니까? 한 여인의 인생은 그들에게 있어서 전혀 중요하지 않습니다. 자기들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한 인생을 무참히 짓밟아 버리고 있습니다. 이 여인은 그 사람들의 미끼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미끼의 존재 가치는 얼마짜리일까요? 자신이 원하는 목표만 잡으면 없어도 되는 존재가 미끼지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이 현장 가운데서 가장 하찮은 존재가 누구이겠습니까? 지금 그 현장에서 누군가 은혜를 베풀어 주시지 않는다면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 누구입니까? 지금 그 현장에서 자신의 힘만으로는 도무지 살 수 없는 사람, 예수님께 자신의 생명이 달려있는 그 사람 누구입니까? 가운데 서 있는 그 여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듣자 하니 이 여인의 처지가 누군가와 많이 비슷하지 않습니까? 누구입니까? 내 힘만으로는 살 수 없는 사람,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의 은총이 아니고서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사람, 바로 저와 여러분입니다. 바로 우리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사람, 바로 우리입니다. 여러분, 아이들을 키워보셨죠? 처음에 어떻습니까? 아이가 누워있죠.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아이입니다. 누워있는 아이, 그냥 사랑스러운 그냥 핏덩이입니다. 그런데 이 아이가 자라서 언젠가 갑자기 몸을 일으키는데 이 뒤집기를 시작합니다. 몸을 뒤집으면 부모가 어떨까요? 뒤집어지지요. 우리 아이가 뒤집었다고, 아, 우리 아이가 며칠 만에, 아, 벌써 일주일밖에 안 됐는데 몸을 뒤집었다고 난리가 납니다. 그런데 이 아이가 뒤집기만 합니까? 아이가 기어다닙니다. 아이가 기어다녔다고 소문이 납니다. 그리고 뭔가를 잡고서 일어납니다. 이거는 분명히 천재다. 천재일 수밖에 없다. 이런 아이는 내가 본 적이 없다. 이렇게 소문이 나죠. 그리고 이 아이가 언젠가 또 걸어다니면서 뛰어다니게 됩니다. 그런데 이 아이는 크게 되면 자기가 언제 어떻게 자기가 엎, 엎드러졌는지, 언제 뒤집었는지, 자기가 언제 일어섰는지, 자기가 언제 걸었는지 아이는 모르지요. 자기가 혼자 큰 줄 압니다. 그런데 부모는 알지요. 어떻게 애태우면서 키웠는지, 밤잠을 어떻게 설치며 이 아이를 돌보면서 키웠는지 부모는 다 알지요. 그래서 아이를 가리켜서 철부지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언제 철들었다고 말하죠? 이제는 아, 내가 혼자 큰 것이 아니구나. 지금 내가 여기까지 여기까지 우리 어머니가 얼마나 고생했고 우리 아버지가 얼마나 희생하면서 우리를 키웠는지 그것을 알게 되면 그때부터 철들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데 어떤 면에서는 아직도 철들지 못한 우리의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없이도 이 정도 돈이면 살 수 있지 하는 사람, 하나님이 없이도 이 정도 직장이면 내가 괜찮지 하는 사람, 하나님이 없이도 내 자녀가 이 정도로 잘 살면 이제 됐지 하는 사람, 그런 사람들의 눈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보이지 않을 것입니다. 다 내 힘만으로 살아온 줄 압니다. 내가 힘을 내서 내, 내가 잘나서 내가 이렇게 온 줄 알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나는 하나님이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아니고서는 결코 나는 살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없이는 내 인생이 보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없이는 내 자녀의 앞날이 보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없이는 내 가족이 보이지 않습니다. 내 사업장이 보이지 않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그런 사람에게는 모든 것이 은혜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이 주신 은혜입니다. 당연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 다 함께 고백해 보실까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다시 한번 고백해 보겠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믿으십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도 한가운데 서 있는 그 여인과 다를 바 없는 그런 인생입니다. 이제 그 여인을 둘러싼 사람들이 묻습니다. 사 절과 오 절에 이렇게 묻지 않습니까? 예수께서 말하되 선생이여, 이 여자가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혔나이다. 모세는 율법에 이러한 여자를 돌로 치라 명하였거니와 선생은 어떻게 말하겠습니까? 라고 묻는 것입니다. 모세 율법에는 돌로 치라고 명했는데 우리가 이제 이 여자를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대답해 보십시오. 그런데 이 질문에는 중립적인 질문이 없습니다. 이 질문을 자세히 보면 살인의 이런 광기가 가득합니다. 죄짓다가 현장에서 잡혀온 이 여인을 어떻게 할 것입니까? 이 여인을 둘러싼 사람들이 지금 이미 그 사람들은 각본이 다 짜여져 있습니다. 만약에 예수님께서 죽이지 말라고 그렇게 말씀하신다면 모세의 율법을 거부한 것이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고소할 거리가 이제 생긴 것입니다. 즉시로 정죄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율법대로 죽이라 하라고 그렇게 말씀하신다면 예수님은 거짓말쟁이로 매장시켜 버릴 것입니다. 이제까지 당신이 말했던 사랑이란 게 무엇입니까? 당신의 정체성이 고작 이거밖에 되지 않습니까? 당신은 용사라고 말할 자격이 있습니까? 예수, 그 사람의 이미지는 우리가 얼마든지 훼손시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그들이 짜놓은 완벽한 각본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이 순간에 무엇을 선택하든지 저들의 치밀한 올가미에 예수님은 걸려들었습니다. 그래서 재차 묻습니다. 이 여인을 어떻게 할 것입니까? 예수, 어떻게 할 거냐고요? 종교 지도자들은 그들은 한껏 기뻤습니다. 예수가 꼼짝없이 자신들의 미끼에 걸려들었습니다. 너무 좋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뜻밖의 말씀을 그 자리에서 하십니다. 칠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실까요? 그들이 묻기를 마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이르시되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하시고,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고 말씀하셨는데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말씀은 먼저라는 말씀입니다. 율법에서 먼저 돌을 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진 사람이 있습니다. 누구일까요? 증인입니다. 목격자입니다. 직접 그 현장을 본 사람이 먼저 돌을 가지고 집어던질 수 있는 자격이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똑같이 돌을 집어서 같이 함께 던지게 되는 겁니다.
예수님은 그들 중에 증인이 없다는 것을 아셨습니다. 꾸며서 온 것입니다. 그것을 이미 간파하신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하시죠. 너희 중에 먼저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고 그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 말씀을 듣고 그 자리에서 양심의 가책을 느껴서 이 사람들이 노인에게서부터 젊은이까지 그 자리에 있는 사람들이 모두가 다 돌을 내려놓고 그냥 집으로 떠나버립니다. 우리는 이 사건을 들을 때마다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는 이 말씀에 감명을 받습니다. 이렇게 통쾌할 수, 어떻게 이렇게 통쾌할 수 있겠습니까? 사람들은 이 말씀이 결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 말씀은 결론이 아닙니다. 이 사건의 결론은 다음 절에 있는 팔 절에 있습니다. 팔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다시 몸을 굽혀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다시 주님께서 무엇을 하셨습니까? 몸을 굽히셨습니다. 예수님을 몸을, 예수님께서 몸을 굽히셨는데 왜 그 자리에서 떠나가지 않고 계속해서 그 자리에서 몸을 굽히셨느냐 이겁니다. 어떤 이들은 몸을 굽히셔서 예수님께서 땅에 손가락으로 무엇을 쓰셨는데 무엇을 쓰셨는가 너무 궁금해합니다. 여러분 궁금하지 않습니까? 저만 궁금합니까? 궁금하면 얼마? 네. 궁금하십니까? 궁금하시다고 그러면 제가 말씀드릴 수 있고요. 모릅니다. 몰라요. 그래서 천국에 가면 제일 먼저 물어보고 싶다고 하는 분들이 꽤 많이 있는데요. 자중하시기 바랍니다. 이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만약에 중요했다면 사도 요한이 이 말씀을 기록했는데 왜 이 말씀을 기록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들이 양심의 가책을 느낀 중요한 결정적인 단서가 구절에 있습니다. 무엇을 듣고 이 사람들이 마음에 찔렸습니까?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가책을 느꼈다고 말씀합니다. 주님이 말씀하신 그 말씀을 듣고 그 자리에서 가책을 느끼고 그 사람들이 떠났다는 거예요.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는 이 주옥과 같은 이 어록을 남기시고 주님은 바람처럼 그냥 떠나셔도 되신 겁니다. 그 사람들이 다 인정했잖아요. 난처한 자리를 이제는 홀연히 벗어나도 누가 아무도 말리지 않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자리에 계속해서 몸을 왜 굽히셨냐 이겁니다. 그것은 자리를 지키겠다는 선언입니다. 나는 일어서서 다른 곳에 가지 않겠다. 너희를, 너희가 둘러싸고 있는 이 여인 곁에서 나는 끝까지 이 자리를 내가 지키겠다. 그리고 너희들이 만약에 돌을 던진다면 내가 그 돌을 막겠다. 예수님이 가장 하고 싶은 것은 몸을 굽혀 이 여인과 함께 있는 것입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에게, 그 자리에 있었던 구경꾼들에게 이 여인은 일회용품입니다. 그냥 미끼일 뿐입니다. 죽여도 누구 하나 책임을 묻지 않는 보잘것없는 그런 인생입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그 자리에서 그 여인을 위해서 허리를 굽히셨습니다. 왜요? 너희들의 눈에는 하찮은 미끼일지 모르겠지만 너희가 만약 돌을 던진다면 내가 이 여인과 함께 그 자리에서 내가 죽을 것이다. 그러니 던져보아라. 그래서 허리를 깊숙이 주님께서 숙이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보아야 됩니까? 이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깨달아야 되는 것입니까? 인생 중에 이 세상에 하찮은 존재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보잘것없는 이 사람, 이 세상에 주님이 보시기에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모두가 죽어도 된다고 생각하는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붙잡혀온 이 여인을 위해서도 주님께서는 자기 목숨을 기꺼이 내놓기 위해서 그 자리에 서 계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무엇입니까? 십자가입니다. 십자가는 예수님께서 우리의 자격을 보시고 지신 것이 아닙니다. 십자가는 주님께서 우리의 가능성을 보시고 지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가졌으면 얼마나 가졌습니까? 우리가 배웠으면 얼마나 배웠습니까? 힘이 있으면 얼마나 있으십니까? 십자가는 우리의 허물을 묻지 않습니다. 부족함을 질책하지 않으십니다. 우리의 나약함을 그대로 보시고 끌어안으시는 주님의 전능하신 사랑의 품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로마서 오 장 팔 절 말씀을 함께 큰 소리로 읽겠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할렐루야. 우리가 언제요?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우리가 연약했을 때, 우리가 허물이 많았을 때, 주님을 떠났을 때, 그때 주님이 우리를 품에 안으시고 자기 목숨을 대신하여 죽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우리에게 확증해 보여주셨습니다. 올해 열 살 된 이성호라는 아이가 있습니다. 이 성호 어머니는 이름이 승복 씨인데요. 이 승복, 엄마 승복 씨가 이 성호를 임신하고 육 개월째 되는 때에 병원에서 아이의 뇌에 이상이 있다는 것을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이 아이가 태어나도 평생의 장애를 안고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진단을 받게 됐습니다. 그리고 주변에서 아이를 하루라도 빨리 지우라고 말합니다. 아이가 태어나면 아이도 고생하고 너도 고생하고 둘 다 고생하니까 빨리 지워. 빨리 지워버려. 너 살아야지. 자식은 또 뭔 죄야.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런데 그 엄마는 뱃속의 아이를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열 달을 품고 있다가 아이를 낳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측한 대로 아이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수술대에 올랐습니다. 큰 수술을 두 번이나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엇을 진단받았냐면 백질 연화증 뇌병변 일 급, 청각장애 이 급 판정을 받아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엄마는 아이를 낳았지만 무려 팔 개월 동안 이 아이를 단 한 번도 품에 안을 수가 없었습니다. 인큐베이터에서만 볼 수 있었던 아이, 그 뒤에야 비로소 팔 개월 만에 아이를 안을 수 있었는데 얼굴에 혹수 자국이 있는 이 아이를 끌어안으면서 엄마가 하는 말, 성호야, 엄마는 널 낳은 것을 후회하지 않아. 이 세상에서 엄마는 내가 제일 좋아. 엄마는 내가 세상에서 제일 사랑스러워. 그런데 엄마가 너무 미안해. 너를 이렇게 연약하게 태어나게 해서 너무 미안해. 성호야, 건강하게만 살아다오. 건강하게만 자라다오. 그게 내 소원이야. 이렇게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승복 씨는 왜 아이를 포기하지 않았을까요? 왜 성호를 포기하지 않았을까요? 왜요? 엄마니까요. 엄마니까요. 엄마니까 포기할 수 없잖아요. 여러분, 예수님은 이 부족한 우리를 위해서 왜 몸을 굽혀 주셨던 것일까요? 예수님은 왜 부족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셔야만 하셨던 것일까요? 돌아서면 죄 짓는 우리를 위해서, 은혜를 받아도 곧장 잊어버리는 우리를 위해서 왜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몸을 굽혀 주신 것일까요? 왜요? 예수님이시니까요. 주님이시니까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아들 주님이시니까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잖아요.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시니까요. 하나님이 몸을 굽혀 사랑하는 아들을 친히 이 땅에 보내, 보내어 주셨습니다. 그 아들 되시는 예수님도 십자가상에 달리신 채로 우리를 향해 몸을 굽히셨습니다. 주님이 몸을 굽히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줄 믿습니다. 주님이 몸을 굽히셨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서 이렇게 주 안에서 살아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휠튼 목사님의 자신의 고백을 담아 찬송가 삼백십 장을 지어서 하나님께 불러드렸습니다. 이 찬송이 이 귀한 찬송이죠. 아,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리요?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내가 믿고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할렐루야. 여러분, 두 가지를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리스도의 예수의 그 사랑에서 그 누구도 우리를 끊을 수가 없습니다. 사탄 원수 마귀의 어떤 시험도 우리의 연약함도 그 사랑에서 그 구원에서 그 누구도 우리를 빼앗을 수 없습니다. 구원의 확신을 꼭 붙잡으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우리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몸을 굽히셨던 것처럼 우리도 몸을 굽히셔서 서로 사랑하고 서로 존경하고 서로 용서하고 서로 기도해주는 섬기는 그런 삶을 살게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교회는 몸을 세우는 사람들이 아니라 몸을 굽히고 몸을 굽힌 그 엎드린 눈물로 기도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세워지는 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여러분, 우리 서강교회가 이처럼 건강한 교회가 되기까지 몸을 굽혀 기도하는 사람, 몸을 굽혀 섬기는 사람이 있었기에 더 좋은 교회가 될 수가 있었습니다. 바라기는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우리 귀한 주님의 교회, 서강교회와 세상을 향해서 몸을 굽히시기를 바랍니다. 더욱 엎드리시길 바랍니다. 새벽을 깨우시기를 바랍니다. 은혜로 칠십 년을 살아왔는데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하신 대로 복음과 섬김으로 더욱 큰 은혜의 자리로 칠십 년의 해를 활짝 열어가는 저와 여러분의 모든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